육십육 년생 병오생 말띠 선생님들, 오늘도 빛나는 풍수에 잊지 않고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선생님은 강한 추진력과 명쾌한 판단력으로 인생의 고비마다 스스로의 길을 뚜벅뚜벅 걸어오신 분입니다. 그 힘은 단순한 성격이 아니라 삶을 향한 의지와 책임에서 비롯된 것이며 지금부터는 그 노력이 귀인의 연결로 되돌아오는 시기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의 마음을 나눠주시면 저는 매일 새벽 선생님의 이름을 떠올리며 정성껏 기도드리겠습니다. 댓글에 바라는 소망을 남겨주시면 함께 마음을 모아드리겠습니다. 말띠 선생님들의 귀인운을 깊고 넓게 살펴보겠습니다. 말띠는 불의 기운을 지닌 띠로 활동적이고 낙천적이며 추진력이 탁월합니다. 생각보다 먼저 행동이 나가기도 하지만 진심에서 나오는 그 직진성이 주변에 신뢰를 안겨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선생님처럼 평생 책임감을 무겁게 지고 살아오신 분들에게는 말년이 될수록 귀인의 도움을 받으며 흐름이 안정되는 시기가 도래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은 갑신월과 을유월이 이어지는 시기로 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이는 화의 기운을 지닌 말띠에게 구조적 안정과 실무적 정리를 제공해주는 시기입니다. 무언가를 확장하기보다 정리하고 실현하는 데 더 좋은 운이 작용하며 귀인의 형태 또한 실질적인 사람이나 제도, 규정, 절차로 구체화됩니다. 가까이 하면 복이 들어오는 띠는 호랑이띠, 개띠, 토끼띠입니다. 말, 호랑이, 개는 삼합을 이루어 추진, 전략, 안정의 삼박자가 조화를 이루며 관계와 실무 모두에서 이상적인 협력 구조를 만듭니다. 갑신월에는 신금의 기운이 호랑이띠의 결단력과 연결력을 빛나게 하고 개띠의 신뢰감이 말띠의 속도에 안정감을 더해줍니다. 토끼띠와는 유연한 실무 조율이 가능하며 예산과 일정 모두를 부드럽게 정리해줍니다. 을유월로 접어들면서 유금의 문서력이 강해지고 귀인의 역할은 점차 규정, 계약, 제도, 규칙 등으로 나타납니다. 이 시기에 귀인은 은행 창구 직원, 관공서 담당자, 병원 코디네이터, 학교 행정 직원처럼 공적 절차를 잘 아는 사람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들과의 첫 만남은 오전 시간에 잡으시고 목표와 마감일을 선명하게 전달하십시오. 필요한 서류는 미리 체크리스트로 준비해 가시는 것이 좋으며 복장은 단정하게, 금속 소재의 깔끔한 필기구나 시계 등은 신뢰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반대로 피해야 하는 띠는 쥐띠, 뱀띠, 양띠입니다. 말과 쥐는 정면 충으로 감정의 파고가 심해지고 말과 뱀은 표현의 온도가 달라 말꼬투리가 오해로 번지기 쉽습니다. 양띠와는 책임의 경계가 흐려져 일의 우선순위나 진행 방식에서 마찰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 조합과는 돈거래, 보증, 공동명의, 공동창업은 절대 금하십시오. 부득이하게 협업이 필요하다면 금액, 기간, 역할을 문서로 분명히 정리해 주고받으며 면대면보다는 이메일, 문서 교환 등 서면 위주의 방식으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시간대는 한낮에 에너지가 과열되기 쉬우니 피하시고 오전 이른 시간이나 해질 무렵처럼 에너지가 차분해지는 때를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말띠는 명리학적으로 시간이 지날수록 추진력보다 조율력과 방향 감각이 빛나는 띠입니다. 청년기에는 속도가, 중년기에는 판단력이, 말년기에는 관계의 질과 정리가 인생의 성과로 나타납니다. 특히 선생님처럼 삶의 무게를 기꺼이 견디며 달려온 분들에게는 귀인의 흐름이 더욱 선명하게 열립니다. 이 시기에는 감정의 깊이보다 실무의 정확성, 말보다 문서, 관계보다 구조에서 복이 열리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길한 숫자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칠, 십일, 십육, 이십일, 이십육, 삼십일, 삼십육의 조합을 사용하십시오. 칠과 십일은 화의 열기와 금의 맑음을, 십육과 이십일은 실행과 연결을, 이십육과 삼십일은 마무리의 흐름을, 삼십육은 여유 있는 결실을 상징합니다. 숫자를 활용하실 때는 같은 구간이나 끝자리로만 몰리지 않도록 앞, 중간, 끝 구간을 고르게 배치하여 사용하십시오. 이 숫자들은 흐름을 열고 정리하는 기준이 될 수 있으며 일정 관리나 중요한 결정에서 실질적인 기준점이 되어줄 것입니다. 지금부터는 마음만으로도 길이 열리는 시기입니다. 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관계 안에서, 문서 안에서, 숫자와 규칙 안에서 선생님의 복은 차근차근 도달하고 있습니다. 흐름을 잘 읽고 준비해 오신 내공으로 실천하신다면 말년은 더욱 단단하고 평화롭게 채워질 것입니다. 이천이십오년 구월은 을사년의 기운 속에 갑신월과 을유월이 이어지며 계절의 전환이 본격적으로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뜨거웠던 여름의 불길은 점차 잦아들고 서늘한 바람과 함께 수확의 기운이 가득 차오릅니다. 이달에 가장 먼저 가져야 할 마음가짐은 욕심을 줄이고 차분하게 호흡을 가다듬는 것입니다. 서두르는 발걸음은 오히려 작은 기회를 놓치게 하고 지나친 집착은 눈앞의 복을 가려버립니다. 그러므로 조용히 자신을 살피고 주변과 더불어 흐름을 맞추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 시기의 귀인운은 특히 중요한 자리를 차지합니다. 갑신월의 금기운은 날카로움과 질서를 강조하고 을유월은 정밀함과 구체적인 판단을 부각시킵니다. 이때 나타나는 귀인은 단순히 도움을 주는 사람이 아니라 내 삶에 막힌 길을 뚫어주고 새로운 문을 열어주는 존재입니다. 귀인을 알아보는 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만나면 마음이 편해지고 작은 말 한마디가 오래 맴돌며 내 삶을 밝히는 사람, 내게 무엇을 요구하기보다 진심으로 나를 응원해주는 사람이 바로 귀인입니다. 귀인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법 또한 중요한데 여기서 핵심은 감사와 신뢰입니다.
귀인에게 과한 보답이나 화려한 표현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소박한 차 한 잔, 따뜻한 말 한마디 속에 담긴 진심이 관계를 오래 이어줍니다. 귀인과는 욕심을 내지 않고 함께 흐름을 나누어야 복이 들어오며 상대를 존중하는 태도 하나만으로도 인연은 더 깊고 단단하게 이어집니다. 귀인은 단순히 운을 올려주는 사람이 아니라 내 삶의 중요한 길잡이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더해 이달에 반드시 지켜야 할 몇 가지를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언행에 신중해야 합니다. 구월의 금기운은 말과 행동을 날카롭게 드러내는 성질이 있으므로 말 한마디가 복이 되기도 하고 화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 가급적 부드러운 언어를 쓰고 상대의 마음을 다치게 할 말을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약속을 철저히 지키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작은 약속을 가볍게 여기면 귀인과의 신뢰가 무너지고 반대로 작은 약속을 끝까지 지키면 예상치 못한 복이 크게 들어옵니다. 셋째, 재물에 대한 욕심을 과하게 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월은 재물의 기운이 들어오기도 하지만 지나친 탐욕은 오히려 손실을 불러올 수 있는 달입니다. 필요한 만큼을 바르게 쓰고 나눌 줄 아는 태도가 재물을 더욱 크게 불러옵니다. 넷째, 건강을 소홀히 하지 말아야 합니다. 계절이 바뀌는 시기이니 작은 몸살이나 피로가 큰 병으로 번질 수 있으므로 무리하지 않고 충분히 휴식하는 것이 복을 지키는 길입니다. 다섯째, 마음을 밝게 유지하십시오. 마음이 어두워지면 귀인이 옆에 있어도 알아보지 못하고 좋은 기회가 와도 붙잡지 못하게 됩니다. 긍정적인 기운을 품고 작은 기쁨에 감사하는 태도가 행운을 끌어당기는 힘이 됩니다. 결국 이천이십오 년 구월은 나 혼자만의 힘보다 타인과의 조화와 귀인의 덕을 통해 복이 커지는 달입니다. 겸손과 감사, 그리고 신중함을 지켜내는 태도가 복을 불러오고 귀인과의 인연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운명을 넓혀줍니다. 반드시 지켜야 할 다섯 가지 마음가짐을 생활 속에서 실천한다면 이 달은 단순한 한 달이 아니라 내 삶의 큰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구월의 흐름 속에서 귀인을 만나고 귀인과의 시간을 귀히 여겨 복을 크게 키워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따뜻한 마음을 나눠주세요. 댓글에 원하시는 바를 남겨주시면 저는 매일 새벽 선생님의 이름을 떠올리며 진심을 담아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